어두운 방 안에서 휴대폰 화면이 켜진다. 알림은 평범한 메시지처럼 보이지만 이 메시지가 누군가의 인생을 무너뜨릴 줄 아무도 몰랐다. 혹시 소액으로 시작해 볼래요? 짧은 문장이 사람들의 선택을 흔들고 새로운 희망처럼 포장된 불안을 심어주기 시작했다. 그 순간부터 모든 이야기는 시작되고 있었다. SNS 속 이 씨는 늘 빛나는 사람이었다. 자기개발 영상과 긍정적인 메시지를 매일 올리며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았다. 그는 자신이 자수성가했다고 강조했고 작은 습관이 인생을 바꿀 수 있다고 말했다. 사람들은 그의 삶을 따라 하고 싶어 했다. 그는 팔로워에게 힘든 시기를 이겨낸 방법을 알려준다고 했고 많은 이가 그를 따뜻한 멘토라 불렀다. 그러나 그 화려한 이미지 뒤에 감춰진 목적은 아무에게도 알려지지 않았다. 어느 날 김 씨에게 이 씨로부터 디엠이 도착했다. 그는 김 씨의 글을 오래 지켜봤다며 도와주고 싶다고 말했다. 일상적인 조언으로 대화는 시작됐고 김 씨는 마음의 문을 열기 시작했다. 이 씨는 부드러운 말투로 김 씨의 상황을 공감해 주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부터 그는 사실은 일반에게 공개할 수 없는 기회가 있다고 말하기 시작했다. 비밀스러운 분위기는 김 씨를 더욱 빠져들게 만들었다. 이 씨는 부담 없는 금액이라고 말했다. 소액의 등록비만 내면 누구보다 빠르게 수익을 낼 수 있다고 장담했다. 김 씨는 처음이기에 의심했지만 금액이 작았기 때문에 결국 송금했다. 그리고 이 씨는 빠르게 응답하며 성공 가능성을 높이 평가한다고 말했다. 그 말은 김 씨에게 안도감과 기대감을 동시에 주었다. 하지만 실제로 김 씨의 계좌에서 빠져나간 돈은 다시 돌아오지 않았다. 며칠 뒤 이 씨는 추가적인 메시지를 보냈다. 지금이 진짜 기회예요. 조금만 더 투자하면 큰 수익으로 돌려드릴 수 있어요. 광고 스케줄이 바뀌었다는 이유, 협찬 구조가 변했다는 이유, 다양한 명분이 제시됐다. 김 씨는 이미 어느 정도 돈을 보낸 상태라 망설이기 시작했다. 하지만 중단하면 그동안 보낸 돈이 모두 손실될 수 있다는 불안이 마음을 흔들었다. 결국 그는 또다시 돈을 보냈다. 이는 이 씨가 계획한 심리적 압박이었다. 약속된 수익은 나타나지 않았다. 이 씨는 바쁘다는 핑계를 대며 시간을 끌었다. 광고주가 갑자기 일정을 바꿨어요. 이건 제 의지가 아니에요. 그의 말은 항상 흐릿했고 결과는 보이지 않았다. 김 씨는 점점 불안해졌지만 이미 너무 많은 돈을 보낸 상태였다.
후회가 밀려왔지만 돌이킬 수 없었다. 김 씨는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자신과 비슷한 피해 사례를 발견했다. 누군가는 부업을 하고 싶어 찾아온 사람이었고 누군가는 육아를 병행하며 돈이 필요한 사람이었다. 또 다른 사람은 취업 준비 중이라 작은 수익이라도 필요했다고 말했다. 그들은 모두 비슷한 디엠을 받았고 같은 방식으로 돈을 보냈다. 이 씨는 사람들의 절박함을 이용해 같은 말과 같은 방식으로 돈을 모았다. 피해자들이 공유한 메시지는 거의 동일했다. 당신은 가능성이 있어요. 이건 특별히 선택된 사람에게만 말하는 거예요. 지금 결정하면 유리해요. 심리적 압박과 칭찬을 섞어 사람들의 판단력을 흐리게 했다. 그 과정에서 그는 각기 다른 사람들에게서 반복적으로 금전을 받아냈다. 이는 개인적인 호의가 아니라 구조적인 방식이었다. 제작진은 이 씨가 언급한 회사와 협찬처를 확인했다. 그러나 등록된 회사는 존재하지 않았다. 그가 말한 광고 대행사는 허위였다. 수익 배분 시스템 또한 운영 기록이 전혀 없었다. 그는 실제로 사업을 운영한 것이 아니라 구독자에게 받은 돈이 그의 수익원이었던 것이다. 모든 정황은 그의 말이 허구에 가깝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었다. 제작진은 이 씨에게 해명을 요청했다. 처음엔 연락을 피하던 그는 결국 카메라 앞에 섰다. 그는 자신은 오로지 사람들을 돕고 싶었다고 말했다. 저도 손해본 부분이 있어요. 저는 오해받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왜 금전 거래가 필요한지, 왜 환불을 거절했는지에 대한 설명은 없었다. 그의 주장은 점점 흔들리기 시작했다. 그는 피해자들이 과장했다고 주장했다. 하지만 피해자들의 기록과 송금 내역은 명확했다. 그의 말은 객관적 사실과 맞지 않았다. 책임을 회피하려는 말뿐이었고 피해자들은 그 변명에 더 큰 분노를 느꼈다. 도움이라는 명분은 결국 돈을 얻기 위한 수단이었다. 피해자들은 금전적 피해보다 심리적인 상처가 더 컸다고 말했다. 믿었던 사람이 자신을 속였다는 사실은 큰 충격이었다. 그들은 자책하기도 했지만 그 잘못은 그들에게 있지 않았다. 절박함을 이용당한 것이지 어리석어서가 아니었다. 그들은 다시는 이런 일에 속지 않겠다고 다짐했다. SNS에서 다가오는 친절은 언제나 조심해야 한다. 비밀 기회라는 말은 의심해야 한다. 특히 돈을 요구한다면 그건 도움의 손길이 아니라 위험 신호이다.
진짜 조언은 금전 거래와 함께 오지 않는다. 누군가의 절박함을 이용하는 행위는 결국 드러나게 되어 있다. 우리는 누구나 약해질 수 있다. 그러나 그 약함을 이용하는 사람은 반드시 책임을 져야 한다. 이 이야기는 누군가의 실패가 아니라 앞으로 누군가를 지킬 수 있는 경고이다. 더 이상 속지 않기 위해 우리는 진실을 마주해야 한다. 그리고 서로를 지켜야 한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만 경계는 끝나지 않는다.